2022년 9월 8일과 15일 2주에 걸쳐 일본의 5대 민영 방송국 중 하나인 텔레비전 도쿄의 인기 방송 캄브리아 궁전 800회 특집으로 일본의 유명 방송작가 작사가 아이돌 프로듀서인 아키모토 야스시가 메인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토크 방송과 다큐멘터리 방송을 겸하는 이 방송은 유명 소설가 무라카미 류와 여배우 코이케 에이코가 진행하는 방송으로 다큐멘터리 형태로 게스트를 밀착 취재하고 그 영상과 함께 스튜디오에서 게스트와 토크를 나누는 방송입니다. 2주에 걸친 방송에서 아키모토의 최근 근황과 함께 최근 K-팝과 우리나라 드라마의 약진을 돌아보며 아키모토의 해외 진출 전략과 한국 콘텐츠의 성공 요인 등을 짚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때 아키모토의 인터뷰와 무라카미 류의 입에서 설마 했던 이야기가 또 흘러나왔습니다.
韓国のコンテンツって今すごい勢いがあるって言われてますけど、どういうふうにご覧になってます？
やはりすごいと、まあまあ一つはやっぱり国策ですよね。映画産業、ドラマとか映画である映像であるとか、そういうものを応援したわけですよね。学校を作り、留学させたり、ハリウッドからその先生を呼んだりして、だからやはりそういう意味では日本もそこをやっぱり育てなきゃいけないんじゃないかなとは思いますけどね。
韓国って人口が4000万ぐらいしかいないからさ、国内だけでは採算取れないんだよ、映画とか。
うん。うん。
だから世界目指すんだよ。日本は1億2000万人いるからさ、なんとなく国内で済ますんですよね。
うん。うん。
僕それは大きいと思うんだ。
사실 국책론이나 내수시장 규모에 따라 한국은 해외 지향, 일본은 굳이 해외 지향을 하지 않는다는 등의 이야기는 2010년도부터 시작된 일본의 2차 한류붐이라 일컬어지는 K-팝 아이돌 붐 당시 퍼져나가기 시작해 이미 논리적으로 모두 반박이 된 주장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국가브랜드위원회가 존재했다는 것을 근거로 시작된 국책론과 국내 대형 엔터사의 대표이사가 일본 방송에 출연해 내수시장 규모론을 방송한 것이 이 국책론과 내수시장 규모론을 뒷받침하는 근거이지만 이미 몇몇 일본의 양심 있는 전문가와 네티즌들은 이 주장이 모두 그럴듯해 보여도 터무니없음을 지속적으로 설명해 왔었습니다. 아키모토가 별안간 K-팝이나 한국 드라마와 영화 등은 국책을 기반으로 한다는 이야기의 근거는 작년 11월 자신이 DJ를 맡고 있는 도쿄 FM 좋은 걸 들었다 라디오 방송에서도 구체적으로 언급된 바 있었습니다.
일본 엔터테인먼트로 치면 한국에 큰 차이로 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역시 국책이었다는 게 큽니다. 김대중 당시 대통령이 이제는 콘텐츠 산업에 힘써야 한다며 헐리우드에서 인재를 불러 학교를 만들고 장려했습니다. 예를 들어 베트남 등에서는 한국이 가장 멋있는 나라로 여겨집니다.
여자애들은 멋쟁이 나라에 저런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 화장품도 한국산을 사죠. 일본의 서구 문화가 들어왔을 때 우리가 미국의 차와 냉장고를 동경했던 것처럼 문화가 들어오면 그 나라의 것을 갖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걸 한국은 해냈으니까 멋지다고 생각해요. 일본은 그곳이 뒤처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바꾸지 않는 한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작 일본에서는 일본 문화청에서 신진예술가 해외 연수 제도라는 것을 1967년부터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문화청이 일본의 젊은 예술가들을 해외로 유학시켜주는 제도로서 그 분야도 음악, 미술, 무용, 연극, 영화, 무대미술 등으로 다양합니다. 프로그램도 한 달 정도의 단기 유학부터 최대 3년까지의 장기 유학 프로그램도 있으며 이 유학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면 유학 기간 동안에는 일본의 귀국을 아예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외의 유학 프로그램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키모토는 이 라디오 방송에서 K-팝과 J-pop 아이돌 산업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K-팝 아이돌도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아이돌로 말하면 저기까지의 퀄리티를 만드는 것은 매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는 가혹한 레슨을 장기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이길 수 없어요. 그런데 왜 일본 아이돌이나 애니메이션을 세계에 내보내갈 수 있었냐면 쇄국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즉, 애니메이션도 월트 디즈니를 목표로 한 것이 아니라 독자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회사 쿄애니라든가 스튜디오 지브리밖에는 만들 수 없는 독자적인 세계관이 생겨났고 그 독자적인 세계관으로 세계에서 일본이 주목받았습니다. 일본 아이돌도 그래요. 미국에서 통할 정도로 영어도 못하고 춤도 저렇게 척척하지 못하니 만약 이쪽에서 오타쿠라고 불리는 아이돌 문화를 전 세계에서 일본에서만 하고 있었더라면 프랑스나 미국의 오타쿠들이 일본의 AKB48이나 베이비메탈이나 세일러문 같은 것에 일본에서만 있는 문화로서 관심을 가져줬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과 똑같은 걸 만들면 질 거예요. 철봉이론이라고 많이 말하는데 초등학교 때 피구를 사람들이 하고 있을 때 좀 늦게 가면 피구 경기에 들어갈 수 없죠. 할 수 없이 철봉을 가지고 혼자 놀다가 스스로 재미있는 놀이 방법을 만들어내고 흥분하다 보면 피구를 하던 패거리가 철봉놀이에 넣어달라고 찾아옵니다. 그 철봉을 만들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その日本のアイドルとか対世界ってものをこう意識して作っていくっていう時代になっていくんですかね。
まあこれからなると思いますけどね。だからただその両方あると思うんですよ。もしかしたら全てがウォルト・ディズニーに憧れないかったアニメ業界が自分たちは自分たちでやるって言ったのが、もしかしたら、今のような日本独自の最強のアニメの世界を作ったのかもしれませんし。
ああ、なるほど。
아키모토는 일본 jpop 업계의 프로듀서 중에 거의 유일하게 한국의 대형 미디어 그룹인 CJ와 손잡고 2018년 프로듀스 48이라는 오디션 프로를 함께하며 K-팝 업계의 시스템과 프로듀싱 노하우를 직접 체험하고 한편으로 자신이 프로듀싱한 아이돌들이 K-팝 시스템에서 아이돌들 스스로 성장하는 과정을 직접 보고 느끼며 진짜 실력적인 성장을 하는 아이돌들의 모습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본인이 라디오에서 한국에서는 가혹한 레슨을 장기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이길 수 없어요 라고 했지만 이 오디션 방송을 통해 그는 그렇게 장기간 레슨을 거쳐 준비된 인재들로 결성된 아이즈원이라는 그룹을 프로듀싱할 일생일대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먼저 프로듀스48 방송을 통해 그가 체험한 것은 그냥 몇몇 한국 작곡가와 협업하거나 한국의 어떤 걸그룹을 프로듀싱 해보거나 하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소위 4대 기획사의 현역 연습생들은 미참여를 했다고는 하나 우리나라에서 손에 꼽히는 소위 중견 기획사부터 중소형 기획사들 대부분의 연습생들, 그리고 과거 4대 기획사 출신 연습생들이 일본의 48 그룹 멤버들과 함께 참여한 오디션 방송이었으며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미디어 그룹인 CJ의 서포트와 함께 진행한 그야말로 대규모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번 캄브리아 궁전 800회 특집 방송에서 아키모토가 참여한 프로듀스 48 방송에 대한 이야기도 다음과 같이 언급되었습니다.
そんな韓国で2018年、こんな番組が放送された。オーディション番組プロデュース48。番組から生まれたアイドルグループアイズワンは、世界各国の配信チャートで1位を獲得するなど絶大な人気を誇った。実はこの番組を作るにあたり、韓国側からプロデュースを依頼されたのが秋元だった。アイドルをヒットさせることにおいて、韓国からも一目置かれる存在なのだ。
아키모토의 성공 신화를 재조명하려는 방송이다 보니 프로듀스 48에 대해서는 교묘하게 그의 대단함을 조명하는 식으로만 포장되기 위해 부분적으로 언급됐습니다. 프로듀스 48의 방송을 위해 아키모토가 먼저 우리나라의 관계자에게 섭외를 받았다는, 한국에서 먼저 러브콜을 받았다는 대단한 점은 구체적으로 언급됐지만 이후 방송으로 결성된 그룹 아이즈원에 대해서는 그룹의 인기에 대해 간략하게만 언급하고 넘어갔습니다. 이럴 수밖에 없었던 속사정은 일본의 유명 칼럼니스트 미즈타니 소이치로가 이미 2019년도부터 꾸준하게 지적했듯 프로듀스 48으로 탄생한 12인조 걸그룹 아이즈원을 아키모토가 프로듀싱한 일본 활동곡에 대한 결과물은 평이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각종 스트리밍 차트나 유튜브 조회수 등을 보면 우리나라 스태프들이 주도한 아이즈원의 우리나라 음반과 아키모토가 주도한 일본의 음반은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성적을 냈습니다.
그리고 아이즈원의 마지막 콘서트에서도 아키모토가 참여한 곡은 전혀 공연되지 않았고 이에 대한 논란은 발생하지 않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꽃 3부작이라는 형태로 음반을 발표하며 확실하게 그룹의 컨셉과 세계관을 만들고 이 안에 그룹의 서사와 메시지를 녹여냈지만 아키모토가 주도한 일본 음반은 오로지 아키모토가 자신의 휘하에 있는 작곡가들에게 받은 곡들 중 적당한 곡을 골라 작사를 하는 방식을 48 그룹 시절과 별다를 바 없이 그대로 반복했습니다. 우리나라의 프로듀싱 하에서는 멤버별로 메인 보컬, 서브 보컬, 래퍼 등의 파트를 세심하게 분배받았지만 아키모토 프로듀싱 하에서는 오디션 최종 멤버 순위에 맞춰 파트 분배를 하고 후렴구는 떼창으로 마무리하는 프로듀싱이 이어졌습니다. 아키모토가 일본 내에서 명작사가 중 한 사람으로 꼽히는 것과 별개로 아이즈원의 일본 노래의 가사 역시도 아키모토가 장기적인 그림을 가지고 쓰지 않았다 보니 그저 단편적인 여고생들의 연애 이야기와 같은 소재들만 이어졌습니다. 또한 프로듀스 48의 종영 직후 이 오디션에 참여하여 한국의 트레이너들에게 트레이닝을 받으며 필사적으로 무대를 만들어가며 실력을 개선시키기 위해 노력해온 참가자들을 데리고도 아키모토는 과거와 같은 프로듀싱을 선보였습니다. 그나마 아이즈원이야 한국의 연습생 출신만 9명에 우리나라 음반 준비를 위해 이미 집중적인 트레이닝을 반복하며 군무를 맞춰가고 있었고 자연히 일본 음반에 참여할 때도 직간접적으로 우리나라의 트레이닝 경험이 무대 완성도에 좋은 의미로 영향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즈원으로 뽑힌 48 그룹 멤버들을 포함해 최종 생방송 경연에 진출한 48 그룹 참가자들을 모두 합류시킨 메인 싱글에서는 맥락 없는 난해한 안무를 내세웠으며 생방에 참여하지 못했지만 생방 직전까지 생존했던 48 그룹 참가자들만을 모아 발표한 싱글 뮤직비디오에서는 뮤직비디오 촬영 직전 급하게 연습한 듯한 모습의 군무를 선보이며 실력적으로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았던 48 그룹 참가자들의 매력을 모두 살리지 못했다는 평가가 뒤따랐었습니다. 한편으로 아키모토는 자신이 프로듀싱한 아이돌 그룹의 해외 진출에 일본의 국책사업인 쿨재팬을 이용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의 대표 걸그룹 48 그룹들은 해외 시장 진출 과정에서 일본의 대표적인 국책 프로젝트인 쿨재팬 프로젝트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본 정부가 쿨재팬과 국제적으로도 평가가 높은 일본 문화의 해외 발신으로 민간과의 연계를 강화하고 있다. 만화나 히트곡 등 팝컬처 콘텐츠를 적극 활용, 예산 삭감을 역수로 해 문화 외교의 민화를 진행시켜 일본의 호감도 확대나 동일본 대지진 후의 이미지 회복에 기대를 걸고 있다.
인도네시아의 수도 자카르타에서 2월 25일 인기 아이돌 그룹 AKB48이 콘서트를 열어 해외 최초의 자매 그룹으로 자카르타를 거점으로 하는 JKT48과 공동 출연, 약 3,000명의 관객으로부터 일본어로 성원이 올라왔다. 주인도네시아 일본 대사관과 인도네시아 관광 창조경제성 등의 공동 개최, 문화청이 파견 예산을 부담했고 대사관이 홈페이지 홍보와 포스터 배포 등에 협조했다. 그리고 캄브리아 궁전에서도 소개한 48 그룹의 최초 해외 현지화 그룹 JKT48이 쿨재팬의 전략에 도움을 받아 출범했다는 등의 이야기들은 방송에서 구체적으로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 말미에 아키모토는 일본의 엔터 산업이 세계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개척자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ただこれから多分その、野茂英雄さんがアメリカに行って、もう絶対ねメジャーリーグに通用しないよって言われてたのが活躍して、その後にイチロー選手であるとか松井選手とか行って、今の大谷選手につながってると思うんですよ。だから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も誰かが行って通用しない、絶対無理って言われながらも、そこで何か結果を残して、そこにできた道が次の、日本から生み出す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が広がっていくんじゃないかなとは思ってますけどね。
정작 그는 어떤 형태로 나아가야 하는지 구체적인 청사진을 그리는 속 시원한 대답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라디오 방송에서 오징어 게임 열풍 등이 언급되며 아키모토에게 일본 엔터업계의 해외 시장 진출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되자 소위 철봉 이론이라는 막연한 주장을 했을 뿐입니다. 그는 개척자가 될 수도 있었지만 스스로 이를 성공해내지 못했습니다. K-팝 아이돌처럼 장기간 트레이닝을 통한 준비가 어려운 점과 국책론을 언급하고 있지만 정작 자신이 국책의 도움을 받은 것과 장기 트레이닝을 거친 K-팝 아이돌 멤버들을 데리고 스스로 했던 프로듀싱의 실패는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사이 그는 궁극의 아이돌을 만든다며 공중파 TV 아사히와 라스트 아이돌이라는 오디션 프로를 제작하며 궁극의 7인조 정규 걸그룹을 만든다고 했다가 갑자기 탈락자들에게도 기회를 준다며 각종 파생 그룹을 기획하는 등 우왕좌왕하다. 최종적으로 기존에 자신이 프로듀싱한 48 그룹이나 사카미치 시리즈의 그룹처럼 다인원 그룹으로 만들어 프로듀싱 능력에 다시 한번 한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국책과 K-팝 아이돌로서의 트레이닝을 받아온 연습생들로 프로듀싱에 실패한 아키모토 야스시가 무려 김대중 정부 시절부터의 단편적인 몇몇 사례들을 가지고 유명 방송에 나와 한국의 국책론을 설파하고 있는 상황. 일본 방송업계와 엔터업계에서의 아키모토 야스시의 영향력을 고려하면 그의 주장으로 다시 한번 일본 내에서는 한류 국책론이 재조명될 가능성이 크고 이 와중에 이 주장의 모순이 되는 일본 정부의 대표적인 국책 쿨재팬 실패 사례는 언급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 엔터 업계에 대한 일본의 국책론은 언제까지 이어지게 될까요?